자, 이어서 마지막 주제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전셋값이 치솟고 전세난 우려가 심화하면서 정부가 시장 안정화를 위해 전월세 상한제 확대와 표준임대료 도입 카드를 꺼낼지 시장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다만 시장에선 전월세 상한제 확대와 표준임대료 도입은 파급력이 강한 카드이기 때문에 양날의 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는데요. 임대차법 시행 후 전셋값이 천정부지로 치솟았음에도 높은 갱신 계약률을 근거로 이 법 효과만 선전했던 홍 부총리가 부작용을 공식적으로 언급한 건 사실상 처음입니다. 정부는 그간 공급 확대 방안으로 전세난 돌파에 나섰습니다. 지난해 11·19 전세대책에서는 공공임대 공실 활용에 더해 다세대 주택 매입, 상가 호텔 개조 등으로 공공임대를 확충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달 15일 내놓은 오피스텔 도심형 생활주택 규제 완화 방안도 전세시장 안정에 도움이 될 것으로 정부는 예상했는데요. 하지만 시장에선 당장 입주 가능한 물량이 한정적인 데다 선호도가 떨어지는 비아파트 물량이 대부분이라는 점에서 단기적으로 전세난을 해소하기엔 역부족이라는 평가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부동산의 안정과 위축 사이에서 제도적 개편을 꾸리는 가운데 과연 시장에서는 정부의 이런 행보에 대해 어떻게 반응할지 업계가 주목하고 있는 현 시점. 월간부동산 9월의 장에서 쏟아지는 현 정권 막바지 부동산 대책과 함께 남은 하반기 부동산 시장에 대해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쏟아지는 현 정권 막바지 부동산 대책입니다. 추석 연휴 직전인 지난 15일 부동산 시장 점검 관계장관 회의에선 오락가락하는 정부의 모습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임대차법 개정과 분양가 상한제 개선 계획에서 드러난 정부의 갈지자 행보인데요. 정부의 부동산 대책이 신뢰를 잃고도 한참 잃었다는 평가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평론가님, 일각에서 최악의 상황으로 불리는 홍남기 부총리의 임대차법 개정 계획, 어떤 내용이 담겼길래 이렇게 혹평이 나오나요?
네. 네. 이게 핵심은 뭐냐면 지난해 그 7월 31일에 이제는 도입한 임대차 입법인데 아시겠지만 계약갱신 청구권과 전월세 상한제입니다. 이게 이제는 좀 개정할 생각이 없느냐라고 7월 한 28일쯤에 기자간담회에서 기자들이 물어봤어요. 홍남기 부총리에게.
네,
그때 이제 나왔던 답변이 뭐였냐면은 이 제도 안착에 주력을 해야지 이거를 개정할 생각은 전혀 없다. 그러면서 좀 자아자찬을 했죠. 계약 갱신율이 시행 전 57%, 시행하고 나서는 77% 늘었다. 또 한 가지 평균 거주 기간도 3.5년에서 5년으로 증가됐다. 그래서 이거는 안착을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그 사이에 이제는 이중가격 문제가 막 화제가 되게 합니다. 같은 단지인데 이게 신규 계약과 갱신 계약과 갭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데는 같은 단지에 같은 평수임에도 불구하고 전세 계약이 뭐 말 그대로 갭 차이가 크게 나다 보니까 이중 전세 가격이 형성이 돼버리는 거죠.
맞아요.
이게 사회적인 이슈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말이 또 바뀌어요. 9월 15일 날 이제는 부동산 시장 점검 관계장관 회의 때 이제 홍남기 부총리님의 얘기가 약간 뉘앙스가 바뀝니다. 이중 전세 가격 문제 알고 있다. 이거 들여다보고 있다. 그래서 제도책, 보완책을 내놓겠다. 그러니까 이제는 인정을 한 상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이제는 이 정부의 기재부의 이제는 목소리에 신뢰감이 더더욱 잃어가고 있는 상황, 계속적으로 잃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알겠습니다. 자, 부동산 시장에서 규제 완화를 규제 완화라 부르지 못하는 이런 말은 홍남기 부총리의 분양가 상한제 개선 계획에 대한 싸늘한 시선일 듯합니다. 자, 교수님께서는 분양가 상한제 개선 계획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제가 분양가 심의위원장을 몇 군데 하거든요. 분양가격은 토지비와 토지비 가산비인데 토지는 그 감정평가 가격으로 합니다. 그 공공택지 같은 경우는 이미 뭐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는 이제 분양가격입니다. 물론 분양을 받고 난 다음에 분양할 때까지 이자 계산 다 해줍니다. 이거는 건드릴 수가 없어요. 이제 건축비는 3월과 9월에 국토교통부가 표준 건축비를 발표합니다. 거기에다 이제 건축비 가산비가 있어요. 이게 원가입니다. 여기 업자 이혼을 합친 게 이제 바로 분양가격인데 분양가 상한제는 상한선을 정해놓고 그 이하로 분양하라는 얘기인데 상한 가격이 분양가격이 돼요. 이게 이제 도심지 같은 경우는 워낙 그 원가를 추정하다 보니까 거품이 빠진 낮은 가격이 됩니다. 서초구의 원벨 같은 경우는 조합이 낸 가격이 평당 3.3제곱미터당 6,200만 원이었는데 분양가격 심사위원회에서 5,500만 원 됐거든요. 여기에 이제 허그가 분양 승인을 해줄 때 또 브레이크를 걸어요. 낮은 가격으로 분양하게 되면 분양받은 사람은 로또가 됩니다. 지난 8월 말 기준으로 주택청약통장 가입자가 전국 2,800만 명이고요. 서울이 610만 명에 1순위자만도 360만 명입니다. 오늘 그 언론 보도에 나온 거 보면 강일지구의
어방빌지, 예.
그 아파트 경쟁률 보면 339.1대 1입니다.
13만 개 넘는데. 예.
네, 13만 1,000명 이상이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분양 가격을 통제하게 되면 건설사들은 이제 이윤이 줄다 보니까 공급이 줄어요. 이건 처음부터 예상했던 내용들입니다. 아마도 그 홍남기 부총리가 이거를 좀 개선하겠다고 한 게 모든 언론사나 전문가들은 규제가 완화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완화되는 게 아니고 제가 거기에 아까 가져간다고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는 그 건축비 중에서 건축비 가산비 같은 경우는 유사한 항목들이 있어요. 친환경 건축비가 있고 건강 친환경 건축비가 있어요. 비슷하잖아요. 이런 것들은 아마 하나는 그 국토교통부 자료에 지침에 의해서 인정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아마 인정하는 걸로 가든지 빼든지 또 이렇게 가지 않겠나. 기본적인 항목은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만약에 홍남기 부총리가 분양가 상한제에 손을 댄다 하더라도 그 금액은 변동 차이가 아주 미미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 현재 322군데가 지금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이에요. 민간택지는. 공공택지는 전부 다 하고 있고 이 분양가 상한제를 좀 완전히 대폭 완화해서 이 공급을 늘릴 수 있는 방안을 내놔야 됩니다.
규제할수록 분양받는 사람은 로또가 되고 건설사나 또는 그 시공사 또는 재건축 재개발 사업지구는 당장 공급 안 하고 후분양으로 가거나 미루기 때문에 주택 공급이 줄어들게 됩니다.
규제 완화가 규제 완화라고 부르지 못하는 이유.
네.
분양가 상한제를 완화시켰을 때 분양가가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라는 실수요자들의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그 부분에 대한 건 어떻게 지금 보완을 해야 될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양자가 있잖아요. 분양자와 수분양자. 분양자 입장에서 볼 때는 이윤이 주니까 오히려 분양을 꺼리고 후분양자가 가거나 또 신규 공급을 안 한단 말이죠. 수분양자 입장에서 볼 때에는 받으면 로또인데 그래도 낮게 받기 싶은 그 심리가 있기 때문에 홍남기 부총리가 만약에 아까 같이 유사한 거를 인정하게 되면 분양가격이 미미하지 올라가요. 미미하지만. 그러면 수분양자 입장에서 볼 때는 정부가 가격 올리지 않느냐라고 또 오해를 받을 가능성도 있어요.
예, 예.
그러나 시세와 분양가격은 적정선에서 합의가 돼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10억짜리 아파트를 7억 6억에 분양해서는 안 되고 적어도 8억, 8억 5천, 9억 정도 가야 시장에서의 괴리가 적어져서 이 로또라든지 또는 뭐 이런 그 부작용이 없고 공급도 늘어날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어떻게 결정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는 현재 중목 유사한 그 항목이나 중목 항목은 인정하는 쪽으로 가지 않겠나는 생각이 들어요. 그 항목이 꽤 몇 개 있습니다.
완화하지만은 뭔가 양쪽에 좀 이득이 될 수 있고 가격은 시세에 좀 적정한 수준에 갈 수 있게
지금보다는 좀 그 끌어올려서 적정한 선까지 가야 돼요. 지금 예를 하나 들면은요.
가야 된다.
그 반포 지역 같은 경우 제가 이제 그 위원장 하면서 심의했던 가격이 실제 반포에서 가장 높았던 가격의 50%밖에 안 됩니다. 반토막 가격이죠, 이게. 그러다 보니까 청약이 몇백 대 일 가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앞서 정부는 전세난 타개를 위해서 빈집부터 상가, 호텔, 오피스텔, 그리고 도심형 생활주택까지 활용하는 방안을 영끌해서 내놨지만 전세 시장의 불안은 계속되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다 보니 기존 임대차 계약뿐만 아니라 신규 계약에도 전월세 상한제를 적용하는 강력한 카드를 통해 시장 안정을 도모할 가능성이 있다는 관측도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는데요. 평론가님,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 임대차 시장, 특히 전세난이 굉장히 심합니다.
네. 네. 네네.
상황이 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 가장 관심 있게 보이는 게 규제 완화 아니면은 제도 개선이 될까 안 될까 요거거든요. 이 핵심은 이제는 두 가지입니다. 전월세 상한제 확대 부분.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좀 강력하게 되는 거죠. 지금 이제 내년 7월 되면은 전월세 이제 2년 만기 되고, 그다음에 이제 새로 또 들어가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세 가격이 크게 오른 상태에서 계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도래하기 때문에 이걸 뻔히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부가 지금 조금 이렇게 뉘앙스가 좀 나오는 게 신규 계약도 5%로 묶어버리려는 이런 내용이가 정치권에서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렇게 돼버리면은 말 그대로 기존 계약도 5% 묶이고 신규 계약도 5% 묶여버리면 이게 과연 그 민주사회에서 되는 시장의 논리일까라는 이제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지금 뉘앙스가 나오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표준임대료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딱 이쪽, 이쪽, 이쪽은 얼마야 라고 이제 고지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표준임대료인데, 그럼 이 데이터는 어디서 갖고 오느냐? 이미 아시겠지만 지난 6월부터 전월세 신고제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데이터를 가지고 아, 요쪽 동네는 어느 정도의 지금 임대차 계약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구나라는 걸 이제는 정부가 데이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표준임대료도 뭐 할 수도 있다, 이런 어떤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장에서는 과연 이렇게 될지 안 될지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고, 만약에 실제적으로 이렇게 된다 그러면 더 규제가 더 강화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말 그대로 시장이 혼란한데 더 혼란해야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지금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계속적으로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규제가 강화되면 강화될수록 오히려 지금 피해를 받는 게 실수요자의 피해를 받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이제 정부 당국이 좀 알아줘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실수요자들의 피해가 좀 더 극심할 수 있겠다라는 부분을 말씀해 주셨고요.
네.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는 정부가 이중가격 해소를 겨냥한 만큼 전월세 상한제 확대가 추가 대책으로 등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는데요. 교수님, 전월세 상한제의 확대, 임대차 시장의 안정화에 도움이 될까요?
네. 오히려 신규 공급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고요. 매물이 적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두 가지가 뭐냐면은 지난해 4, 8월 달에 그 종합부동산세나 재산세를 많이 올렸기 때문에 조금 여유가 있는 분들은 보증금을 내리고 월세로 전환하는 사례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도. 그래서 그럼 전세 물량이 줄 수밖에 없죠. 특히 이제 그 초기 임대료까지 만약에 제한하거나 또는 뭐 그 전월세 상한제처럼 표준 임대료 제도를 도입하게 되면 아마 그 제시한 가격까지 다 받으려고 할 거예요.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신규 임대료가 이렇게 제한받게 되면 신규 물량이 줄어듭니다. 수익률이 떨어지잖아요. 금리는 점점 올라가고 있고 이미 전월세를 받는 대출 금리가 2.5에서 3%까지 됐고요. 일반 대출 금리는 거의 4%까지 올라가 있어요. 기준금리 0.25% 올려봐야 이미 시장에 거의 반영돼 있는 상태거든요. 이게 전부 전월세 시장을 정부가 이렇게 옥죄게 되면 결국에는 전세 물량이 줄면서 가격은 오히려 이중 가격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왜곡 현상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더 혼란스럽다.
네. 사실은 이제 부동산 가격이 오를 때 이 전세 제도가 주택을 구입할 때 갭투자로 무주택자가 집을 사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지만, 네.
징검다리죠.
그런데 사실은 이게 오히려 주택 가격을 올려요. 그래서 부작용도 없잖아 있어요. 그래서 전세 제도가 100% 좋은 건 아니에요.
자, 임대차 3법, 악법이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네.
결론적으로 우리가 근본적인 걸 한번 따져봐야 돼요.
네.
지금 이제 전월세 상한제 확대, 뭐 개선 내용 등 개정 내용이 나오는데, 근본적으로 지금 부동산 시장의 임대차 3법이 도움보다는 마이너스가 더 많지 않았나라는 의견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마이너스가 많다고 봐요. 일단은 그 전월세 상한제 같은 경우는 5%를 제한하면서 도움을 받는 사람들이 있겠지만은 오히려 시장이 더 악화되고 있고 또 이제 계약갱신 요구권 제도 같은 경우도요. 사실 지금도 가만 놔둬도 2년 살던 사람들이 알아서 합의해서 4년, 6년, 8년도 살아요.
그렇죠. 예.
이거를 강제한다는 것은 오히려 임대인에게 피해를 주다 보니까 오히려 다툼도 더 많아졌고요. 이 신고제는 뭐 사실 임차인을 보호한다고 하지만 전혀 그런 건 아니고요. 향후에 아마도 신고제를 활용할 가능성이 많아요. 뭐 전세 보증금에 대해서 과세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이 다른 나라 같은 경우, 특히 독일 같은 경우는요. 임대료 상한제를 적용하면서 임대인들이 그 불만의 목소리가 크다 보니까 임차인에게 재산세를 물리고 있어요. 재산세를 임대인이네요. 임차인이네요.
전세 조가, 그 전세 조가.
네. 그런 사례도 많아요. 임대 그 계약은 많잖아요. 이 관리비를 임대인이 내는 경우 있고 임차인이 내는 경우도 있고 또 월세도 있고 반전세도 있고 종류가 많은데 이렇게 이제 부담을 좀 완화해 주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또 이게 잘 굴러가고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일방적으로 이제 이게 그 뭐랄까 임차인 보호법이라고 해서 임차인 입장에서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임대인 입장에서는 전세를 굳이 나를 놀 이유가 없어요. 여유만 있다면. 거의 뭐 소득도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반전세나 월세로 전환하다 보면 점점점 월세가 줄어들지 않나. 이번 정부가 오히려 임대차 3법을 내놓으면서 전세 제도를 축소시키는 그런 지향적으로 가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일부 임대차 3법을 찬성하는 측에서는 아직 도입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좀 더 가야 되지 않냐라는 부분의 의견도 내고 있는데, 교수님이 판단하시기에 이게 장기적으로 간다도 도움이 안 된다고 하면 근본적인 어떤 수술이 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이게 우선 작년 6월 17일 날 정부가 매입 임대주택 제도 중에서 아파트 부분을 없애버렸어요.
그렇죠. 없었죠.
못합니다.
예.
우리가 지금 거의 70%가 아파트입니다. 사는 도심지 같은 경우는. 거기다 이제 비아파트 부분만 놔뒀거든요. 그러면 누가 아파트를 사거나 누가 여유 있는 주택을 사서 임대를 놓겠냐 이거죠. 만약에 지금은 시장이 좋은 활황기니까 그렇지 이게 침체기에 들어가서 미분양이 발생한다면 이 미분양 주택을 누가 살 것이냐. 예를 들면 2009년도 2월 12일부터 그 연말까지 미분양 주택이 그 1월 달에 16만 가구가 넘었어요. 정부가 이거를 없애기 위해서 취득세 50% 감면과 양도세 5년간 면제 혜택을 주면서 다주택자를 양성했거든요. 누구나 사게 했어요. 2012년도 9월 20일부터 연말까지 또 그랬어요. 자, 향후에 이런 문제가 없으라는 법 없어요. 예를 들면 대통령에 출마한 그 후보들의 주택 공급량을 보면은 예를 들어서 뭐 야당 같은 경우는 윤석열 후보가 250만 가구 공급한답니다. 지금 신도시를 비롯해서 김현미 장관의 127만 가구 플러스 알파, 또 변창흠 장관의 83만 6천 가구, 이게 210만 6천 가구입니다. 두 개 합쳐 500만 가구예요.
또 여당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이런 부분이 만약에 나중에 주택 공급 과잉이 되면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럴 때 전월세 시장을 그냥 끌고 갈 것이냐. 이거는 정말 우리가 한 번쯤 시장을 생각해 봐야 돼요.
자, 우리 교수님 그런 내용을 가지고 우리 마지막 말씀하실 때 좀 실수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말씀 해주시고요.
네.
자, 추석 연휴 이후에 본격적으로 전세난이 시작될 것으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 거래 절벽과 전세 물량 부족으로 전셋값이 끝없는 상승 행진을 이어가는 가운데 앞으로 전세 대출 규제도 더욱 강화될 것으로 보여서 전세 수요자들의 부담이 더욱 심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평론가님, 이런 상황 속에서 4분기 이제 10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부동산 시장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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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저는 강보합이다라고 이제는 팩트 있게 말씀드립니다.
강보합이다.
일단 저부터가 지금 현재 이제 갈아타려고 집을 내놓은 상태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는 갈아타려고 하는데 매물이 없어요, 사실. 근데 호가만 높고. 근데 왜 그러느냐? 지금 시장 참여자들이 어차피 계속 오를 거다라고 지금 보고 있다 보니까 호가를 계속 높여놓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러한 이유를 본다 그러면 첫 번째는 공급 부족입니다. 뭐 이거는 부정할 수 없는 팩트고요. 두 번째로는 유동성 증가하고 있죠. 아마 지금 금리가 상승되면서 유동성을 회수한다, 그다음에 대출 규제한다 하지만은 이미 시중에 풀린 이제 M1이나 M2 유동성이 이미 너무 많이 풀려 있기 때문에 이거 지금 돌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런 유동성도 여전히 남아 있고요. 세 번째로는 이제 저금리 기조가 지금 뭐 금리가 올린다 그러지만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직도 저금리예요, 사실 보면은. 그래서 저금리 기조이고, 네 번째로는 매수 심리가 역시나 높고요. 다섯 번째는 인플레이션이죠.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본적인 심리가 있으면 자산에 투자하게 됩니다. 당연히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또 높아질 수밖에 없고, 여섯 번째로는 역시나 내년 대선입니다. 공약이 계속 나와요. 개발 소재가 계속 나옵니다. 저희 동네만 해도요, 계속 나와요. 이게 된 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지금 호가만 계속 높아지고 있고 오를 거야, 오를 거라는 심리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강보합세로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반대적으로 본다 그러면 하락 변수도 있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대출 규제가 그냥 가장 큰 1순위라고 봐요. 일단은 돈이 있어야 되는데 대출 규제 때문에 막혀 있는 부분, 기준금리 상승이라든지 경기 침체 부분이 있겠지만은, 하지만 이런 변수를 적용하더라도 일단은 상승 요인이 더 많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4분기에는 역시나 부동산 시장은 강보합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평론가님은 강보합으로 할 것이다 라는 부분을 말씀해 주셨고요.
네.
자, 매물 잠김 현상이 장기화되면서 거래 절벽이라고는 하지만 서울과 수도권을 중심으로 연일 최고가를 경신하는 기이한 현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요. 자, 과연 우리 교수님, 요 지금 현 상황, 그리고 이 상황 속에서 우리 실수요자들이 어떻게 대비를 해야만 좋을지 도움 말씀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선 주택시장의 안정화는 분양 물량이 많아야 됩니다. 일단 뭐 분양을 받게 되면 대기수로 남습니다. 이제 뛰어들지 않아요. 전월세 시장의 안정화는 당장 입주 물량이 있어야 됩니다. 이 두 가지를 단기간에 지금 해결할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그 올 연말이나 내년 상반기 또 내년 하반기까지도 매매나 전세 가격은 지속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규제를 인해서 거래 건수는 줄겠지만 시장을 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단지 이제 대선이 끝나고 난 이후에 여러 가지 정책들의 변수는 있지만 실수요자 입장에서 주택시장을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떻게 바라보고 갈 것이냐. 제가 볼 때는 그래도 분양시장을 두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분양시장은 뭐 그래도 지속적으로 공급을 할 테니까요. 그리고 특히 이제 서울의 역세권이나 재개발 재건축 시장도 있기 때문에 뭐 당첨되면 로또가 될지언정 <laughs> 계속 그 분양시장을 노려봐야 될 것 같고요. 조금 여유가 있다 그러면은 도시 외곽이라도 내가 출퇴근하는데 문제가 없다면 내 경제 수준에 맞는 주택을 구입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봐요.
삶의 질에 맞춰서 가는 게 낫다.
네, 그러나 이제 장기적으로 한 4, 5년, 5, 6년을 내다본다면 저는 집을 사지 말라고 하고 싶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번 정부가 김현미 장관이 발표한 127만 가구 플러스 알파에 변창흠 장관이 발표한 83만 6천 가구, 그중에 32만 가구가 서울입니다. 이 후보들이 내놓은 주택까지 합치면 400만 가구에서 500만 가구 정도 됩니다. 여기에 지난 2017년도 12월 13일 날 정부가 임대주택 활성화 방안으로 임대주택을 묶어놓은 게 있어요. 4년, 8년짜리. 4년짜리가 내년 하반기부터 나옵니다.
나오죠.
네, 나오면은 1년 내에 무조건 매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8년짜리가 2025, 6년도에 나옵니다. 이 주택이 금년 5월 기준으로 160만 가구가 넘습니다. 그중에 100만 가구 이상이 수도권에 있습니다. 이 주택은 향후에 만약에 재임대를 놓기 위해서 임대사업자를 내려면 4년, 8년이 아니고 10년짜리로 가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 10년까지 안 가고 매도하지 않겠나. 그러면 그 물량이 나오는 시기에는 시장이 조금은 영향을 받겠지만 그래도 2025, 6년도까지는 시장은 불안한 시장, 강보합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좀 중장기적으로 좀 젊은 분들은 주택시장을 두드리려면 그 이후에 두드려도 문제는 없는데 여기에 문제가 하나 있어요. 주택가격 오른 게 뒤로 빠꾸를 안 합니다. 다시 말해 오른 게 뒤로 하락하지 않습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10억짜리가 20억 되면 10억을 생각하는 게 아니고 19억에도 안 팝니다. 그래서 조금 여유가 있다면 내 경제 수준에 맞는 주택은 언제라도 뭐 구입해도 큰 문제는 없다고 보는데 가능하면 분양시장을 두드리는 게 가장 현명하다고 봅니다.
실수요자들의 도움 말씀 주셨는데 실수요자들 같은 경우에 여유가 있다고 하게 되면 나에 맞는, 그렇지 않다고 하게 되면 물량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좀 더 중장기적으로 넓은 시야를 가져라.
신도시부터 분양을 많이 하니까요. 네.
그렇죠. 그런 부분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